프로야구생존기 장례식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수저도다, 수저도, 수저도다. 원래 이거 놔야 먹는다 그랬어. 근데 약간 포커스 있어야 된다고, 약간 이렇게. 아, 두드리는 거 약간 과정이 있어야 해. 아이고, 아이고. 네, 영국을 빕니다. 아이고. 아이씨, 이딴 만화를 위해서 내 출근인데. 아, 이거 내 출근복인데. 아버지, 그렇게 벌써 가셨어요. 아, 얼마나 마음이 안 좋으실까요? 아유, 아버지 크리킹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 열받아.
얘도 상복 입고 왔어요.
아, 검은 옷을 입고 왔네. 찐피어를 지키고 왔네. 아, 기특하다, 기특해. 아이고. 소감이 어떠세요?
아, 갑자기 이렇게 갈 줄은 몰랐어요. 너무 감사하고, 네. 가서 밥 먹자.
아, 예의 바르다.
저희 이제 정건호 감독도 만화를 추모하기 위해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원년 멤버시잖아요.
이렇게 가실 줄 아유, 씨발.
아이고. 영정사진을 앞세우니 곡과 욕이 절로 나오네. 아유, 사실 은단장님 돌아가실 때부터 만화의 망조가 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살아가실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는데 이렇게 그냥 뛰어내실 줄은 저도 만화 4년 보면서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온 코슈가 이제 문상을 받았습니다.
아, 역장로에서 또 문상을. 아, 아이고.
같은 야구라고. 아이고, 아버지.
심지어 영정사진 꺼졌어. 가장 많은 공임을 쏟아 부으셨던 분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놀랍게도 아무 생각이 없어요.
아,
진짜로 뭐 얘기할 정도까지는 없어요. 그냥 아무 생각, 그저 허무하기만.
아유, 좋았던 만화였는데 이렇게 갔습니다. 아유.
아깝게 그냥 어처구니가 없어요.
역사적인 순간을 앞두고 어떠세요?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다.
아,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다. 오늘 게스트로 오신 분께서는 여기 북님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나서 8월 두근거림까지 느껴져요.
59분 일단 욕부터 박으시고.
아, 구라. 아, 진짜 구라. 다들 입을 가리고 있어. 엄마 뭐야만 나와 지금 계속.
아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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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지금 막 갑자기 왜 다 술을 마시시죠 지금?